내년 4월 출산 예정인 강혜지 씨. 논산에 산후조리원이 없어 대전이나 세종의 조리원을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논산에 공공산후조리원이 들어선다는 소식을 듣고 한시름 놓았습니다.
남편이랑 같이 가족 입소를 안 하더라도 이제 조금 심적으로 좀 안정감도 있고 뭐 필요한 게 있거나 했을 때 갖다 줄 수도 있고.
충남 논산 공공산후조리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충남에서는 홍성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몸이 불편하거나 쌍둥이를 낳은 경우까지 대비해 산모실 15개를 갖췄습니다. 9개는 논산 시민에게, 6개는 충남도민에게 제공됩니다. 신생아실과 모유수유실, 마사지실 등의 시설도 완비했는데 간호사 8명을 포함해 21명이 24시간 교대하며 운영을 맡게 됩니다.
감염 간호사가 상주돼 있고요. 1층과 2층에 프로그램실로 운영이 되면서 산모들의 회복하는 프로그램으로 많이 운영할 계획입니다.
비용은 민간 산후조리원의 절반 수준으로 셋째 이상 출산 가정과 저소득층은 최대 50% 추가 감면이 가능합니다. 출산 예정 2달 전부터 예약이 가능하지만 내년 1월까지 벌써 예약이 꽉 찬 상태입니다.
타지의 원정 출산을 줄이고 인구 출산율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퍼즐이 마지막 맞추어지는 계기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역의 인구댐 역할을 할 논산 공공조리원은 약 2주일간의 시범 운영을 거쳐 다음 달부터 정식 운영됩니다. KBS 뉴스 양민호입니다.